강원도 기독교 총연합회와 새에덴교회가 6.25 전쟁 70주년 복음통일 기도성회를 26일 새에덴교회에서 진행했습니다. 강원도 기독교 총연합회 사무총장 유화종 목사의 사회와 직전회장 김미열 목사의 기도로 시작된 예배에 설교로 나선 새에덴교회 소강석 목사는 꽃송이 하나라도 평화의 봄은 올 수 있다며 한국교회가 우리 민족 광야에 평화의 꽃을 피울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자고 전했습니다. 참석한 목회자와 성도들은 복음으로 통일 한국이 이루어지도록 창조 질서 회복과 사회 안전, 대한민국의 성시화와 다음 세대를 위해 라는 주제로 특별 기도했습니다. 이어 강원도 기독교총연합회 회장 이수형 목사가 감사의 인사를 전했으며 최문순 강원도지사가 강원도의 현안 등을 설명하고 남북통일을 위해 함께 기도해 줄 것 등을 요청했습니다. 이번 기도회에서 특별히 강원 지역 기독교 주요 인사들이 참석해 평화의 땅 강원도를 위해 서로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